용의자 부장하고 있을 것 같아요.
User joined your channel. User left your channel.
용의자
그 성공 시작부 됐고, 그다음에 북쪽으로 해가지고 공항 지상 주차장 쪽으로 가네요. 계속 지상 주차장 쪽으로 북쪽으로 가다가 PIT 걸리려고 하니까 국가도로 쪽으로 내빼고 다시 호수 쪽으로 진행해야 남쪽입니다. 이제 남쪽에서 한번 뒤집어지고 다시 뒤집어지고 전복될 것 같다가 전복됐어요.
에이,
전복이 그렇게 맛있다던데.
어디요?
거기 그 나오는 터널 앞쪽에 있는
끝이요?
그 사람 인질이요, 그 사람. 오, 야, 뭐야.
인질극이 발생했대요. 쏜다.
TRU 출동할게요.
아싸, TRU 오늘 한번 저격하겠구만.
위치 어딥니까, 위치?
인질 쪽으로, 인질 쪽으로 차로 다 이동. 인질 쪽으로 이동.
갑상선 조준하라고. 갑상선 아, 그렇게 들었다고요.
재미없다고. 오케이, 오케이.
근데 이 정도면 스카운 맞을 것 같은데?
요구 사항이 자기 뒤로 보안관 경찰 다 서달라는데 이거 어떻게?
뭐 하려고?
알려주세요.
스포츠카가 올 것 같아.
빠졌어.
뭐야, 뭐야, 뭐야.
오씨, 야, 좆됐어.
깨망했다 인질을.
오케이, 용의자 다운.
아니, 바닥이 움직였어요.
옷도 바뀌었어. 그냥 인질에 옷이 바뀌었어.
딴딴딴딴.
뭐야, 이 사람. 뭐야, 씨.
아니, 그러니까 펄컥스님이 딱 쏠 때 딱 거기 총알에다 헤딩해갖고 뒤졌어.
Microphone activated.
아, 내가 무슨 아이리스야?
맞는 거 좋아해.
헬기장에 나와서 하셨습니다.
아, 진짜 삘 받아가지고 진짜. 아, 씨.
왜 총알에 헤딩을 하냐?
그러니까 일 너무 받았어, 펄컥스님.